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은 자동으로 작동하는 안전계통을 수동으로 다 끄고 실험을 한 거예요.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것은 격납 건물이 없었습니다. 위험할 수 있다라고 문제 제기를 했음에도 당국에서 무시한 상태로 이 히로시마 원폭이 400개에서 500개 정도 터진 수준의, 유독 후쿠시마만 사고가 나게 된 이유는 비상 디젤 발전기가 침수가 되게 돼서 미국에서는 높은 파도 높이를 고려하지 않은 상태로 이후에는 대부분의 원전에서 수소를 제거하는 설비를 다 추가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원자력연구원 디지털 원자로 AI 센터에 근무하는 조윤제입니다. 사실 후쿠시마 원전이 폭발한 게 2011년입니다. 사람들이 TMI 사고나 체르노빌 사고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모든 안전 설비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었고, 그 안전 설비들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다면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이유로 이 안전 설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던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실제 안전 설비들은 대부분 전기에 의해서 가동이 되게 되고, 그 의미는 전기만 주입되게 되면 문제가 없다는 의미이거든요. 그래서 이 전기를 집어넣는 방식은 다양하지만 크게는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타 원전이나 바깥쪽에 있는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받아오는 소외 전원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원자력 발전소 부지 안에 디젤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대지진이 발생했을 때 소외 전원은 끊긴 상태가 됐고요. 송전선들이 부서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소내에 있는 비상 디젤 발전기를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 비상 디젤 발전기가 있는 룸에 쓰나미가 들이닥쳐서 침수가 되게 돼서 모든 비상 디젤 발전기가 작동하지 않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전원이 모두 상실되게 되면서 전원을 필요로 하는 안전계통들이 모두 작동하지 않게 된 거죠. 이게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부지의 특수성 고려 못한 게 맞고요. 사실 미국 같은 경우는 일본과 같이 아주 큰 쓰나미를 맞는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런 높은 파도 높이를 고려하지 않은 상태로 설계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상 디젤 발전기를 낮은 위치에 있는 룸에 동시에 다 함께 설치하는 설계를 한 겁니다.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후쿠시마 사고 같은 경우 대략 15m 정도 높이의 쓰나미가 왔고, 실제 과거 문헌을 봐도 최대 22m, 23m까지의 쓰나미가 왔다라는 문헌이 이미 일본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런 미국 설계를 들여올 때 일본의 과거 기록을 보고 이런 쓰나미까지 고려를 해서 설계를 변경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특수성을 고려한 설계 변경을 하지 않았던 것도 사고가 발생하게 된 원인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후쿠시마 사고 당시 다른 원전들도 같은 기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유독 후쿠시마만 사고가 나게 된 이유는 이 부지 위치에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던 다른 원전 같은 경우는 부지 높이가 후쿠시마에 비해 거의 10m 정도 높이 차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쓰나미가 왔어도 이 후쿠시마 원전 입장에서는 15m짜리의 파도였고, 이제 다른 원전에서는 4m, 5m 정도의 파도였기 때문에 그게 원전 부지 안으로 침수를 일으킬 정도로 물이 들어오지 않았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같은 경우는 6개의 원자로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1호기, 2호기, 3호기만 수소폭발까지 일어나는 사고가 발생을 했고요. 나머지 5, 6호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 이유는 5호기, 6호기는 다른 좀 더 높은 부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디젤 발전기가 침수되지 않고 단 하나의 디젤 발전기가 운전이 가능한 상태였었습니다. 다시 거꾸로 말씀드리면 디젤 발전기 하나라도 있었으면 사고가 나지 않는, 즉 모든 안전계통이 작동할 수 있는 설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호기, 6호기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1, 2, 3, 4호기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비상 디젤 발전기는 모두 낮은 위치에 있는 한 방에 있었고, 그 방이 침수되면서 1호기, 3호기, 2호기, 4호기 순으로 폭발이 발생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안전계통이 전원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전원을 필요한 안전계통들이 많이 작동하지 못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첫 번째로는 제어봉인데요. 제어봉은 지진이 오자마자 위험을 감지하고 모두 삽입돼서 원자로는 다 정지가 됐습니다. 근데 원자로의 특수성은 뭐냐면 제어봉이 들어가서 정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잔열이라는 게 지속적으로 나오거든요. 대략 정상 출력 범위의 5% 미만의 은은한 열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나오는 잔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물을 순환시켜줘야 되는데 이 물을 순환시켜주기 위한 전기가 사라지게 된 거죠. 비상 디젤 발전기가 모두 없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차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로 일부 안전계통이 작동하긴 했습니다만 배터리 용량이 끝나면서 이런 안전계통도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됐고, 결과적으로는 어떠한 안전계통도 작동하지 않은 상태로 진행이 된 겁니다. 특히 수소 폭발로 인해서 격납 건물이 파괴되는 영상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사실 수소 폭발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수소를 미리미리 없애주는 안전계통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후쿠시마 원전에는 그런 수소를 제거하는 안전계통이 없었고요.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교훈으로서 이 이후에는 대부분의 원전에서 이 수소를 제거하는 설비를 다 추가를 했습니다. 국내 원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후쿠시마 사고가 사실 최초의 사고는 아닙니다만 최초 타이틀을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사람의 상상을 넘어선 극한 자연재해로 인해 발생한 첫 번째 사고다라고 부르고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넓은 범위를 생각해서 사고를 대비해야겠구나라는 교훈을 얻게 됐고, 이 이후에 그래서 전원이 필요 없는 안전계통들을 개발하고, 그런 안전계통들이 실제 최근에 설계하는 SMR 소형 모듈 원전 등에는 이런 전원이 필요하지 않은, 우리가 줄여서 피동형 안전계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피동형 안전계통들로 소형 모듈 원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에서는 사실 공식적인 사망자 수는 없습니다. 후쿠시마 사고로 인해서 큰 인명피해는 없었고요. 이게 방사선 방호 측면에서는 성공적으로 방사선 방호에 성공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듣는 분에 따라서 이렇게 사고가 발생했는데 뭘 성공이냐라는 성공이란 단어에 민감하실 수는 있지만 인명피해가 없었다는 점에서 방사선 방호에는 성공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실제 후쿠시마 작업자가 초기 약 20개월 동안 작업하면서 받은 방사선량이 12mSv 정도입니다. 이 12mSv가 어느 정도 양이냐라고 말씀드리자면 후쿠시마 지역에 사는 일반인이 평생 한 최대 20mSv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평생 받는 양의 반 정도를 20개월에 거쳐 받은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양입니다만 이 정도를 받아도 건강에는 위험하지는 않은 수준의 방사선 노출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방사선이라고 하면 이제 무조건 위험한 거고 받으면 건강에 위험을 끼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자연에도 항상 방사선이 있고 모든 사람은 방사선 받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국내에 사는 경우도 각 지역에 따라서 받는 방사선 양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강원도에서 사는 사람과 부산에서 사는 사람은 평생 받는 방사선 양이 약 90mSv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90mSv라는 차이를 생각했을 때 후쿠시마 작업자가 받는 12mSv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만 건강에 이상을 미치는 수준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사실 현재의 안전문화 기준을 생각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절대 발생할 수 없는 일인데요. 체르노빌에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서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터빈이 증기로부터 프로펠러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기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관성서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회전기기들이 그렇듯이 동력이 딱 끊기더라도 기존에 돌고 있던 힘에 의해서, 관성에 의해서 어느 정도 시간 동안은 계속 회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된다는 건 여전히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고, 이렇게 동력을 딱 끊고 이 관성에 의해서 얼마만큼의 전기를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낸 전기로 정상적으로 펌프를 돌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실험을 수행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은 뭐냐 하면, 이 실험을 수행한 것 자체도 문제지만 실험을 수행하는 조건이 되면 실제 원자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심으로 물을 집어넣는 안전계통들이 작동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실험을 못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작동하는 안전계통을 수동으로 다 끄고 실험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실험을 한 게 체르노빌 사고를 일으킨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인적 오류뿐만이 아니라 사실 체르노빌 원자로는 설계상으로도 결함이 있긴 했습니다. 결함이 있었더라도 매니저와 운전원이 잘 조치했으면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런 설계 결함도 사고를 키우는데 한몫했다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가장 큰 설계 결함을 딱 두 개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실제 원자력 발전소를 끄기 위해서는 제어봉이라는 거를 집어넣게 됩니다. 이 제어봉이 뭐냐 하면 핵분열은 중성자가 우라늄 입자를 때려서 우라늄 입자가 분열하고, 분열한 이후에 다시 나오는 중성자가 다음 입자를 때려서 다시 분열을 시키고, 이런 연쇄 반응으로 이루어지는 건데요. 이렇게 중성자가 연쇄 반응을 못 일으키도록 중성자를 흡수하는 물질을 넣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제어봉이라고 부르는데, 제어봉을 집어넣어서 원자로를 끌 수 있게 만들어진 거죠. 근데 체르노빌 사고가 일어난 노형을 우리가 RBMK 노형이라고 짧게 줄여 부르는데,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제어봉은 끝에 흑연이 달려 있었어요. 원래 제어봉은 중성자를 흡수하는 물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 끝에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흑연 블록을 짧게 달아놨다고 해요. 근데 이 흑연 블록은 오히려 핵분열 반응을 가속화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어봉이 들어가면서 흑연 블록으로 인해서 오히려 반응이 더 빨라져서 폭발하게 되는 위험성이 있는 그런 설계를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것은 두 번째인데요. 격납 건물, 원자로 건물이 없었습니다. 첫 번째 사고가 TMI 사고라고 말씀드렸고, 이것도 핵연료가 녹는 굉장히 중대한 사고였는데 아무 인명피해가 없이 끝났던 것은 1m 콘크리트 두께의 격납 건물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체르노빌은 이런 격납 건물이 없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런 평범한 건물밖에 없었어요. 즉 압력 같은 것들로 인해서 쉽게 폭발하고 바깥으로 방사성 물질이 새어나갈 수 있는 일반적인 건물 안에 원자로를 설치해 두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격납 건물이 없는 설계였던 것도 큰 사고로 발전하게 된 두 번째 설계 결함이 되겠습니다. 이게 사실 국가마다 기준이 다르기도 하고요. 당시에 러시아에는 격납 건물을 필수적으로 지어야 한다라는 규정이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크게 신경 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원자력을 전공하는 과학자들이 이 위험성을 알고 많이 문제 제기를 했다고 해요. 흑연은 중성자를 덜 잡아먹고 반응도를 가속시킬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라고 문제 제기를 했음에도 당국에서 이 문제 제기를 무시한 상태로 원자로를 계속 운전하고 실험도 하고 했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원자로 상태가 엄청 위험한 상태가 아닌 그런 상태에서 제어봉을 움직이면 이 흑연 블락에 의해서 약간의 출력이 올라갈 수는 있었겠지만 큰 사고로 발전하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체르노빌 사고 같은 경우는 앞에 운전원들이 많은 실수를 해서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 된 상태에서 폭발할 것 같으니까 마지막 수단으로 긴급 정지 버튼을 눌러서 빠르게 제어봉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곧 폭발할 것 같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서 흑연 블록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어서 순간적으로 폭발이 발생한 겁니다. 당연히 원전 안에는 운전원들도 있었고요. 이 사고가 발생하면서 화재도 나고 했기 때문에 소방수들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100여 명 이상의 사망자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넓게 보면 격납 건물이 없었다는 의미는 이렇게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방사성 물질이 대기로 확산이 되었다는 이야기이거든요. 근처 수 킬로미터 혹은 수십 킬로미터에 거주했던 사람들이 많은 방사선 피폭을 받게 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일단은 증기 폭발이 1차적으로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소 폭발이 있었습니다. 증기 같은 경우는 실제 뜨거워진 노심에 냉각수가 닿으면서 순간적으로 증기가 많이 발생해서 일어나는 폭발을 이야기하고요. 특히나 격납 건물, 원자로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증기 폭발에 더욱 취약한 상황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2차적으로는 이렇게 핵연료 온도가 올라가고 녹기 시작하면 수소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화학 반응으로 인해서요. 이 수소는 또한 산소를 포함한 공기와 만나면 쉽게 폭발하기 때문에 수소 폭발도 2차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이 수치가 사실 그렇게 잘 와닿는 수치들은 아닌데요. 우리가 뭐 세슘, 스트론튬, 요오드 같은 물질을 주로 계측을 하게 되고, 세슘 같은 경우는 약 85 페타베크렐, 스트론튬은 10 페타베크렐, 요오드는 1760 페타베크렐이 방출됐다, 이런 식으로 보고서가 나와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체감하기 쉬운 용어로 바꿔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히로시마 원폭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이 히로시마 원폭이 대략 400개에서 500개 정도 터진 수준의 방사능 물질이 방출됐다라고 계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방사성 물질이 방출되었고요. 사고 발생 이후 거의 36시간 동안 정부에서는 민간에도 다른 국가에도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았고요. 사실 이런 발표를 하지 않은 게 인명피해를 더 키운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체르노빌 사고 이후에 국제사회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IAEA에서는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주변국에 알려야만 하는 필수적인 규정을 만들기도 했고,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타국에서 들어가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명시적인 조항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제 소련 당국이 타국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도 정보를 36시간 동안 숨기고 있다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략 20-30km 정도 주변까지는 비상계획구역이라고 해서 빠르게 주민을 소개해야 되는 구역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구역에 살고 있는 사람도 약 36시간 이후부터 대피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미 많은 양의 방사능에 피폭된 상태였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인명피해가 더 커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주민 대피는 오히려 그보다도 더 늦은 일주일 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방사선 피폭이 있었을 거라 예상이 되고, 이 피폭을 줄이기 위해서는 요오드를 알약 형태로 삼키게 되면 갑상선에 쌓이는 피폭량을 줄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요오드 정제도 배포를 더 늦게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은 피폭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피폭량에 따라 다른데요. 체르노빌 안에서 사고를 빠르게 수습하려고 들어갔던 작업자 같은 경우는 시간당 1에서 4 시버트라는 단위의 방사선 피폭을 당했는데, 그 경우는 수시간 안에 죽는다고 알려져 있고, 피폭 받자마자 바로 이상을 느꼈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보다는 더 작은 단위인 시버트의 1000분의 1인 밀리시버트 단위인데요. 보통 저런 20~30km 안에 있는 범위의 사람들은 수십에서 수백 밀리시버트 단위의 피폭을 받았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 경우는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진 않습니다. 이미 사람이 아, 내가 이상하다라고 느끼는 수준이면 매우 큰 피폭이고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위험에 처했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작업자들도 그렇고 당시 화재 진압을 위해서 들어갔던 소방수들도 그렇고 큰 고통을 느끼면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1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온 비극적인 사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떤 실험을 진행했고 그 경과가 어떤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실험을 위해서 출력을 낮춘 상태에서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저출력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제논이라는 물질이 도심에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 제논이라는 물질은 쌓이면 쌓일수록 중성자를 잡아먹어서 출력을 서서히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출력이 서서히 낮아지다 보니 실제 실험을 하길 원하는 출력 수준보다 훨씬 낮은 출력인 30메가와트까지 출력이 하락하게 됐어요. 운전원 입장에서는 실제 실험을 하기 위한 출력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제어봉을 뽑아내게 됩니다. 이 제어봉을 뽑아낸다는 건 출력을 다시 올리는 방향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출력이 올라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제논이 없어지게 되면서 제논이 중성자를 잡아먹던 역할도 다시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전원이 생각한 건 제어봉을 뽑아서 출력을 올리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 더해서 제논이 없어지면서 출력이 올라가는 설상가상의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운전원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출력이 빠르게 올라가게 됐고, 거기에 또 설상가상은 뭐냐면 이렇게 출력이 올라가게 되니 안에 있는 물이 끓기 시작한 겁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기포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 이 경우는 지금 현대에 사용하는 원자로 같은 경우는 원자로심에 있는 냉각재 온도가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핵분열 반응이 낮아지는 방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체르노빌 원자로 같은 경우는 물이 끓게 되면 남은 것들은 흑연불락뿐인데 이 흑연불락은 출력을 올리는 형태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기포가 생기면서 다시 한번 출력을 올리는 방향으로 원자로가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작동 메커니즘, 즉 제논이 줄어들고 제어봉이 뽑히고 기포가 발생하면서 반응 온도가 추가적으로 투입되게 되는 세 개의 양의 반응도가 들어가게 되면서 원자로가 급격하게 출력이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가고 위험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운전원이 이 상황으로 가게 되면 원자로가 폭발할 것 같으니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비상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상부에 있는 모든 제어봉들이 한 번에 낙하하게 되는데, 이 제어봉 끝에는 아까 말씀드린 흑연 블락들이 달려있던 거예요. 이 흑연 블락들이 안 그래도 위험한 노심에 한 번에 들어오게 되면서 출력이 폭주하게 되고 폭발이 일어나게 된 거죠. 제논이라는 물질 효과에 의해서도 출력이 제어되고 있었는데 이 효과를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어봉 운전을 했기 때문에 더 위험해진 거고요. 그리고 아까 기포가 없어지면서 자동적으로 출력이 또 올라가는 방향으로 운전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현재에 사용하는 원자로와는 전혀 다른 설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짧게 드리면 좋겠는데 이게 고유 안전성이라고 불리는 메커니즘입니다. 지금 국내나 최근에 사용하는 대부분의 원전은 이 고유 안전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원자로의 노심이 열교환기가 고장이 났다거나 해서 열을 충분히 못 뺏으면 노심 안에 있는 냉각제 물의 온도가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근데 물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고유 안전성으로 인해 출력은 자동으로 떨어지는 방향으로 안전하게 운전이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까 제가 고속 중성자와 저속 중성자를 말씀드렸는데 저속 중성자를 저희 쪽에서 사용하는 공식 명칭으로는 열중성자라고 부릅니다. 속도가 빠른 건 고속 중성자, 느린 건 열중성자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물이 감속제 역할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속 중성자를 열중성자로 만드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감속 능력이 온도에 따라 변화하거든요. 물 온도가 올라가면 열중성자가 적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핵분열을 적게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지금 설명 들으시면 대략 이해하시겠지만 운전원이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물 온도가 올라가면 알아서 핵분열 반응이 낮아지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고유의 안전성이고 현재 세계에서 운영 중인 원자로는 다 이런 고유의 안전성을 갖고 있는데 체르노빌에서 사용했던 원자로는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흑연 감속제를 사용했기 때문에 물이 없어지는 순간 흑연 감속제는 고유 안전성이 없는 감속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출력이 증가되는 방향으로 운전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졌던 거죠. 체르노빌 전에도 고유 안전성을 가진 원자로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물이 기본적으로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르노빌 전에도 물을 사용하는 원자로는 다 있었거든요. 체르노빌이 유독 고유 안전성, 이걸 양의 반응도 계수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반응도가 계속 양의 방향으로 증가한다는 이야기고, 반대로 음의 반응도 계수는 어떠한 출력 변동에 의해서 안전한 방향으로 반응도가 간다는 얘기인데 체르노빌이 유독 양의 반응도 계수를 가진 설계를 했던 원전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는 4개의 사이트가 있고요. 영광, 울진, 고리, 월성, 예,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우선 내진 설계가 가장 잘 돼 있는 건물이 원전입니다. 그래서 저희같이 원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위험한 큰 지진이 일어나면 무조건 원자력 발전소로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건물보다도 높은 지진을 견딜 수 있게 설계된 건물이 원자력 발전소고요. 국내 원전은 규모 7.0까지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까 잘 언급해 주신 것처럼 실제 후쿠시마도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정상적으로 안전계통, 그러니까 제어봉이 삽입돼서 잘 셧다운이 됐는데 그 이후에 침수로 인해서 사고가 커지게 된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지진이 발생해도 안전할 뿐더러 지진 이후에 쓰나미에 대해서도 약 10m까지 쓰나미를 견딜 수 있는 방파벽도 만들었기 때문에 또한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한 원자 노형과 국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원자 노형이 다릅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원자 노형은 가압 경수로라고 해서 물을 압력을 가해서 이용하는 방식이고, 일본에서 사용하는 비등형 원자로는 압력이 조금 더 낮은 상태에서 물을 노심 내에서 끓여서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내용은 복잡합니다만 장단점을 짧게만 말씀드리면, 후쿠시마에서 사용했던 비등형 경수로는 효율이 조금 더 좋은 대신 안전성은 가압형 경수로보다 떨어지고요. 반대로 가압형 경수로는 비등형 경수로보다 효율은 조금 낮은 대신 안전성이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가압 경수형이 후쿠시마 원전보다는 안전성이 더 뛰어난 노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그 이후에 우리가 후쿠시마 사고로부터 많은 교훈을 얻어서 대략 50개 정도의 개선 항목을 도출해서 국내 원전의 안전성을 많이 높였거든요. 아까 짧게 말씀드린 쓰나미를 고려해서 방호벽을 더 높게 세운다든가, 아니면 실제 지진이 발생해서 모든 소외 전원이 끊긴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든 전원을 공급한다든지 수원, 즉 물을, 냉각수를 공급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추가적으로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후쿠시마와 같은 지진이나 쓰나미 같은 사고가 발생해도 국내 원전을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새롭게 연구개발해서 마련해 두었습니다.